이렇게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신흥국에 대한 파급 경로인데, 최근에 그럼 양적 완화를 지금 스탑하고 미국이 다시 양적 긴축으로 들어갔거든요. 반대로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것이 다 거꾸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몇 년 동안은 이게 거꾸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선진국이 양적 완화를 종료하고 통화정책을 다시 정상화시킨다는 것은 이게 다 거꾸로 돌아가면서 신흥국의 자본금리가 자본이 다시 빠져나가니까요. 그래서 자국 금리가 올라가고, 그래서 뭐 멕시코, 아르헨티나, 터키 이런 나라들이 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금리를 따라서 올리고 막 그랬죠. 마찬가지로 또 원자재 수출국들이 이제 또 상품 시장이나 글로벌 상품 시장에서 이게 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수출하는 이런 나라들이 타격을 받게 되고요. 또 자국이 빠져나가면서 신흥국의 주가, 부동산, 통화가치 이런 것들이 하락을, 압력을 받게 되는 이런 경로가 역경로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그러면 실제로 어떤 통화정책을 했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일단 글로벌 위기 이후에 이런 비전통적인 통화정책, 특히 양적 완화를 통해서 막대한 그 자산을 중앙에 연준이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경기가 좋아지면서 특히 고용시장이 상당히 호조를 보임에 따라서 양적 완화를 종료하고 통화정책을 정상화하겠다 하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글로벌 위기 이후에 세 차례에 걸쳐서 양적 완화를 했습니다. QE1, QE2, QE3. 그리고 나서 QE3를 테이퍼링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QE1, QE2, QE3는 다 뭐냐면은 수돗물을 틀어놓은 겁니다. 시장에 수돗물을 틀어서 계속 유동성을 공급하는 겁니다. 그게 QE고요. 양적 완화고. 테이퍼링은 수돗물을 조금 점점 잠궈가는 거죠. 근데 이거 잠그면 물줄기는 줄어들지만 계속 돈은 들어가는 겁니다. 이건 테이퍼링이죠. 물줄기를 쭉 조금씩 잠궈나가는 걸 테이퍼링이라고 하고, 그 양적 완화를 완전히 종료한 게 2014년 10월입니다. 수도꼭지를 완전히 잠궜어요. 그래서 14년 10월에 잠그고, 그리고 나서 금리는 여전히 계속 0이었는데 1년 더 있다가 2015년 12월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0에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0.25씩. 그래서 2015년에 한 번, 16년 말에 한 번, 17년에 세 번, 18년에 네 번, 그래서 여태까지 총 9차례 올렸습니다, 미국이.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9차례 올렸습니다. 이것은 금리의 정상화고요. 0의 바닥에 붙어 있다는 걸 들어 올려서 정상적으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정상화, 통화정책의 정상화라는 의미는 금리를 정상화하는 것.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차대조표를 다 이렇게 엄청나게 늘려놨지 않습니까? 돈을 풀어서 어떤 국채도 사고 모기지 증권도 사고 이걸 갖다 줄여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유 자산을 축소를 시작한 게 2017년 10월입니다. 그래서 이 보유 자산을 점점 점점 이렇게 줄여나가는데 어떤 식으로 줄였냐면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미국의 예를 들어서 재무부가 발행한 3년짜리 채권을 중앙은행이 샀다 그러면 3년이 흐르면 그 만기가 되지 않습니까? 중앙은행 채권. 만기가 됐을 때 그걸 보통 재투자를 해야 되는데 재투자 안 하고 그냥 만기 자금을 회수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중앙은행이 자산 규모를 줄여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대 4.5조 달러까지 갔었는데 이것이 3월 말에 3.97까지 떨어졌고 이것이 이제 어디까지 줄여나갈 거냐 하는 게 시장의 이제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여드리면요. 이게 이제 미국의 연준이 그 타겟으로 하는 초단기 금리입니다. 그래서 이 연방기금금리라는 것인데 이것은 미국의 은행들이 하루짜리, 하루 오버나이트, 돈을 하루 정도 빌릴 때 적용하는 금리입니다. 아주 초단기 금리입니다. 이것이 이제 글로벌 위기 이후에 5.25에서 0까지 떨어졌다가 결국 거의. 그래서 글로벌 위기를 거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15년 12월에 처음으로 올리고 9차례 올렸습니다. 여기까지. 9차례 올리니까 이게 양적 완화 기간이고 이걸 정상화하니까 이제 신흥국에 막 줄였던 돈이 이제 거꾸로 이제 회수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뭐 아르헨티나, 터키, 뭐 남아공 많은 나라들이 지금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최근에. 그래서 이걸 쭉 올렸는데 시장의 관심사는 그럼 미국이 이걸 어디까지 올릴 거냐. 이게 가장 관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설마 위기 이전에 5.25까지 올리지는 않겠지. 그래서 시장에서는 최소한 이게 현재 2.25에서 2.5 사이거든요. 적어도 3.5 정도는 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다가 아니야, 3% 정도까지 올릴까 이렇게 했다가 지금 최근에 어디까지 바뀌었냐면 지난 3월에 연준이 놀랍게도 더 이상 안 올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통화정책을 정상화하다가 스탑. 그래서 왜 이게 그럼 왜 그 시장에서 이게 굉장히 좋은 소식으로 특히 주식시장이나 이런 데서는 받아들였죠. 처음에는. 그러다가 아, 이게 정말 미국 경제 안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이제 바뀌었는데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연준의 대차대조표입니다. 이게 이제 예를 들면은 자산 쪽이고요. 이게 이제 가장 부채 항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채인 지불 준비금입니다. 중앙은행의 자산이 미 연준의 자산이 위기 이전에는 뭐 0.9조 달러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위기를 거치면서 4.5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4.5, 그러니까 거의 3.6조 정도, 3.6조 달러가 양적 완화 기간 동안에 전 세계에 뿌려진 겁니다. 3.6조 달러. 그러니까 3,600조 원 정도, 아니, 그죠, 맞죠? 적어도 4,000조 원 정도 되겠네요. 그 많은 돈이 이제 돈을 찍어낸 거고요. 이게 갔다가 이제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이거 특히 이 자산 규모를 양적 완화로 늘린 걸 양적 축소를 이제 2017년에 시작해서 적어도 설마 0까지는 못 줄일, 옛날 위기 이전 수준까지는 못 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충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시장의 예상은 적어도 절반 정도는 줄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절반 정도까지. 근데 이것도 요번 9월에 종료하겠다. 축소를 그만하겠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지난 3월에. 그래서 이것도 시장에서 굉장히 깜짝 놀랐죠. 그래서 시장의 예상은 요게 한 3.5조 정도에서 스탑할 거다. 이제 이렇게 봅니다. 연준이 3.5조 정도 규모의 대차대조표를 계속 가져갈 거다. 줄이 라고 이제 발표를 한 것이죠. 그래서 지난 1월에 미 연준에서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위원회를 FOMC라고 합니다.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라고 하는데요. 1월 회의에서는 이 만장일치로 투표를 하고, 그 다음에 중립적으로 가겠다, will be patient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제 1월 달에는 이렇게 어느 정도 스탠스를 줄였고, 그 다음에 3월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하는데요. 그러니까 가장 최근 그 미 중앙은행의 회의였던 3월 FOMC에서는 연내 금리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뭐 확신할 수 없습니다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적 긴축을 9월에 종료하겠다 라고 굉장히 비둘기적인 그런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배경이 뭐냐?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져요. 첫 번째는 이제 중국, 그 다음에 EU, 이런 취약 신흥국. 이 미국이 통화정책의 정상화를 추진하면서 금리를 올리고 늘려놨던 대체재를 줄이는 과정에서 이게 다른 나라의 안 좋은 여파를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아주 안 좋은 경제에 영향을 주면서 이것이 다시 미국에 피드백되는 그런 영향, 이것을 연준의 위원들이 상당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 굉장히 미국 경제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미국이 금리를 올려서 중국이 타격을 받으면 그것이 다시 미국에 안 좋은 부정적인 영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향, 해외 경기 둔화가 미국 경제에 미치는 spillover 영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인플레이션이 미국에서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이제 중앙은행이 지금 통화정책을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중앙은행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통화정책의 준거지표는 물가입니다. 왜냐하면 경기라는 거는 어차피 경제 잠재 성장률은 중앙은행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돈을 찍어가지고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잠재 성장률은 그 나라가 얼마만큼 생산성이 높냐, 얼마만큼 투자를 많이 잘하냐, 얼마만큼 교육을 잘 하냐, 이런 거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하는 통화정책, 돈을 푸는 걸로는 경기, 비즈니스 사이클을 어떻게 하면 축소시키고 안정시키느냐 하는 게 통화정책의 목적이지, 통화정책을 가지고 잠재성장률을 우리가 어떻게 높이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물가는 중앙은행이 직접적으로 거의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변수입니다. 왜냐하면 돈을 많이 찍으면 그건 거의 예외 없이 물가 폭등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중앙은행을 독립적으로 자꾸 만드는 이유가 전 세계적으로 정치에서 압력을 받거나 아니면 행정부에서 압력을 받게 되면은 상당히 통화정책이 길게 내다보지 못하고 이 어떤 이 자꾸 그 경제를 앰플 주사를 놓듯이 이렇게 돈을 풀어서 지금 반짝하게 경제를 좋게 만들고 그 이후에는 부작용이 너무 커져서 오히려 경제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될 그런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중앙은행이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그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그 방식이 소위 물가 안정 목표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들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지금 채택하고 있는 통화정책의 운용 프레임워크가 물가 안정 목표제인데, 그것은 뭐냐면 중앙은행장이 물가 목표를 달성하는 책임을 져라. 이런 우리나라의 물가 목표는 2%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의 2%가 공통적인 물가 목표입니다. 미국도 2%고요. 일본도 2%고 지금 ECB 이런 유럽도 다 2%입니다. 그래서 2% 물가 목표를 가급적이면 달성하도록 통화정책을 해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중앙은행이 책임을 져라. 2%보다 훨씬 높게 올라가면 이건 정말 중앙은행 책임이다. 하지만 2%보다 너무 못 미쳐가지고 디플레가 가거나 이것도 중앙은행의 책임인 거죠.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2% 정도 돼요. 왜 0%가 아니냐 그런 궁금한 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그것도 여러 가지 경제 이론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경제 이론에서는 약간의 그 양의 물가 상승률, 예를 들면 1%나 2% 정도, 그 정도가 이제 가장 적정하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물가 지표 자체 상향 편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명목 임금 같은 것들이 상당히 이게 경직적이기 때문에 실질 임금을 어느 정도 조정시키려면은 뭐 약간 2%. 그러니까 우리가 명목 임금을 깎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경제가 안 좋아지면 기업들이 임금을 깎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명목 임금. 하지만 임금을 동결하더라도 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실질 임금은 떨어지거든요. 물가 하락분만. 그래서 약간의 그런 어떤 구조조정의 효과를 볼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어서 어쨌든 2%, 우리나라도 공통적으로 2%를 이제 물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엄청나게 돈이 풀렸는데도 불구하고 물가가 2%를 잘 안 넘어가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연준의 그 위원들도 이제 미래를 내다보면서 이게 2% 곧 넘어갈 거다. 그래서 빨리 금리를 올리자 이렇게 갔었는데 물가가 자꾸 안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좀 기다려봐도 되지 않겠나. 경기가 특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신중한 입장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더 제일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이 중립금리. 미국의 중립금리가 그럼 몇 퍼센트냐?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중립금리 수준까지 금리를 올려야 통화정책을 중립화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중립금리를 모르니까 그래서 미 연준의 파월 일행이, 파월이라는 사람이 지금 중앙은행 총재인데, 처음에는 작년만 해도 우리는 아직 중립금리보다 한참 아래에 있다, 미국 금리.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시장에서 그러면 금리를 엄청 올리겠다는 얘기냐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지금은 얼마 전에는 지금 미국 금리는 중립금리 범위에 바로 하단에 있다 이렇게 말을 바꿨어요.
그러다가 최근 아까 이제 3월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미국의 금리는 중립금리 범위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중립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걸 갖다 인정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 금리가 거의 중립금리 수준에 있다고 얘기를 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더 이상 금리를 안 올려도 중립 수준까지 갔다는 얘기죠.